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다음은 초급 3번 어깨걸이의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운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때 위로 올라가는 이유는요, 여성하고 항상 앞으로 나는 위치에 있기 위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자, 3번 toe heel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기본 3번인데 이제 이걸로 스텝이 파생될 겁니다. 파트너와 함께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깨걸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여성 어깨를 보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때 손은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요. 견갑골 밀어주면서 오른손 들어주기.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요, 어깨걸이 백스핀 스텝입니다. 어깨걸이의 변화인데요. 자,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발 한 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은 큰 발이에요. 셋, 넷, 다섯 짧은 발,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걸이의 변화 2번 어깨걸이 백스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실 때 이 어깨를 막아주셔야 돼요. 하나, 둘, 머리 보고 셋, 넷, 하나, 둘. 한 번 더요. 어깨걸이 백스핀. 셋, 넷, 다섯, 여섯. 어깨 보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음은요, 3번 어깨걸이 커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죽이시고요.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 양손 어깨 잡으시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할 때 잡으시고 반동 준 다음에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은요, 어깨걸이 커트한 후 두 번 커트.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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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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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걸이 한 후 두 번 커트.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에서 어깨 잡으시고요. 오른쪽 회전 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방향 바꿔서요. 셋, 넷, 다섯, 여섯 어깨걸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돌려주신 다음에 팔 잡고 두 번 커트 하시면 되는 겁니다. 요때 손 한번 설명 다시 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셋, 넷, 오른손, 다섯, 여섯, 하나. 다음은요, 5번 어깨걸이 백스핀 한 후 목으로 역회전 커트입니다. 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걸이 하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걸이 하신 다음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백스핀 하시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두 박자 주고 다섯, 여섯, 하나, 둘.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걸이 하시고 견갑골 막아준 다음에 여자 머리 보고 목을 밀어주신 다음에 옆으로 빠지시고 머리 보고 하나, 둘.
다음은요, 어깨걸이하고 손 놓아주기. 요거는 손 놓고 하는 스텝 베리에이션인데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뒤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파트너와 함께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시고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면서 오른손을 놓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반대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은 여성은 어깨걸이인 줄 알고 오고 있거든요. 근데 살짝과 차선을 바꾸신 다음에 3차단으로 빠지셔갖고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